여러분, 오늘은 졸리 점퍼를 대여했습니다. 일주일. 그래서 이 졸리 점퍼를 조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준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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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이팅 할게 아빠.
하준!
이 폴대, 이 긴 폴대를 연결을 해주셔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기다린 동안 기다린다고 저희 하준이는 아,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아, 좀만 기다려, 기다려. 졸리점퍼 해줄게, 해줄게. 아유, 이것도 점퍼긴 한데 근데 진짜 제대로 된 점퍼를 하준이한테 보여줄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이 폴대를 연결만 했어요. 그 다음에 이 길다란 또 폴대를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 이 설명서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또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을 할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지지를 해놨죠? 반대쪽도 똑같이 고정하겠습니다. 이제 미도 빨리 해줄게, 아들. 좀만 기다려. 자, 이렇게 연결을 다 했으면 이제 자, 이거를 그냥 여기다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이거를 이, 이 체인 같은 데다 걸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설치를 해봤는데, 자, 이게 저거는 이제 뮤지컬 발판이라고 애들이 엄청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거까지 대여를 했습니다. 이 발판을 이렇게 눌러주면 소리가 나요. 신기하죠? 근데 이제 뭐 바람 넣는 데는 없고 발판이 그래서 푹신푹신한데 이렇게 설치를 해주셔야 애들이 이제 다리에 충격이 안 가고 어, 머리에도 충격이 안 갈 것 같습니다. 이 충격적인 부분에서 밑에 완충제를 좀 깔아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았어, 태워줄게. 알았어. 자, 아기에 태우시, 아기를 이렇게 졸리점퍼에 태우실 때는 알았어, 알았어. 이거를 이렇게 열어준 다음에 이 아기를 여기 태운 다음에 이제 끈을 잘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네, 끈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아기가 이제 헐렁거리지 않게 안전벨트를 이렇게 알맞게 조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으이짜.
여보도 해봐요.
어야, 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신났다, 신났다, 하나, 둘, 음, 음, 음. 이거 혼자 해야 하준이라 그게 재밌을 텐데.
오구 잘하네.
무서워, 무서워?
하준아.
아이고 재밌어. 아구. 응. 아들.
<laughs>
좋대.
신났어? 아이고.
아, 아들. 우, 우.
<laughs> 놀이공원 왔네.
아들. 어. 어. 딸랑딸랑거려?
어.
저도 잡으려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잡으려고.
아들.
신났어 신났어. 아유, 저 팔을 아, 좀 해줘야겠다.
잡아 당기면 안 될 것 같아.
응? 아, 팔 빠졌네 저기. <laughs> 아, 완전 잘 놀아 아주 그냥.
아들!
<laughs> 아니, 펌프를 하는데?
박하준!
<laughs>
아들 잘하네!
아, 신났어 아들?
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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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아주 좋아요.
아이고 신났어.
아들!
<laughs>
박하준!